마찬가지로 비문학 좀 봅시다. 자, 문단을 좀 나눠주고요. 얘는 신유형이죠? 가나 이렇게 나오는 지문. 확실히 문단이 좀 짧아, 그지? 자, 하겠습니다. 중국 회화사에서 산수화가 출현한 것은 육조시대의 중기인 사 세기 무렵이다. 정치사회적으로 혼란스러웠던 당시에는 덕을 갖추어 치세에 나서야 한다는 유가사상이 퇴조하고 자연의 이치인 도를 체득하여 인위가 없는 무위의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회복해야 한다는 노장사상이 유행했다. 그 소리는 뭡니까? 지금 육조시대 중기인 사 세기 무렵에는 뭡니까? 덕에 대한 얘기인 유가사상은 내려갔어요. 그쵸? 그 다음에 지금 뭐야? 자연 그대로 무슨 뭐 속세에 관련된 거? 그게 노장사상인데 올라갔죠? 이에 속세를 떠나 자연에 은거하는 은일처사의 삶을 도에 가까워지는 길로 여겨 이를 실천하는 문인들이 증가했다. 이는 산수에 묻혀 시나 그림을 즐기는 풍조로 이어져, 이게 바로 제가 얘기했던 초기 자연남 아니겠습니까? 그쵸? 인물화 위주였던 중국 회화에 산수화가 출현하는 계기가 된다. 당시의 산수화 작품들은 오늘날까지 전해지지 않지만 노장사상을 바탕으로 한 종병의 산수화론인 산화, 화산수서가 남아있어 간접적으로 그 실상을 엿볼 수 있다. 종병에게서 산수화의 목적은 단지 산수의 형상을 닮게 그리는 것이 아니었다. 그는 산수에서 천지 만물의 이치이자 근원인 도가 들어있으므로 산수를 그릴 때에도 이러한 도를 그려야 한다고 강조한다. 이 이론은 후대의 화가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쳐 중국 산수화의 기본 원칙이 된다. 그러나 육조시대의 실제 산수화는 이 이론에 부응할 만큼의 성취를 이루어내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 당나라 때의 저명한 미술가 장언원은 역대 명화기에서 육조 사대부터 당 이전까지 그려진 산수화는 기법이 투각, 투박할 뿐더러 산수가 단지 인물의 배경으로 그려진 경우가 많다고 평한다. 그 소리 뭡니까? 중국 산수화라는 것은 뭐다? 음, 자연의 산수의 형상을 그리고 도를 그리는 것들이기는 한데 다만 어떻다? 성취를 이루어내지 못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쵸? 마저 우리가 가를 쭉 읽고 가에 관련된 얘기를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당나라 시기에는 가는 당나라 시기에는 가는 필선으로 대상의 윤곽선을 긋고 안을 채색하여 당시의 질감을 표현하는 전대의 화법에서 화법에서 그 소린 뭐야? 넘어갔다는 얘기죠. 필선이 좀 더 정교해지고 다채로워지는 방향으로 필법의 발전이 이루어진다.
그림에서 인물이 차지하는 비중이 낮아지는 경향도 나타난다. 또한 채색이 아니라 먹의 농담을 달리하여 산수의 입체감을 살리고 바위나 나무의 질감을 두드러지게 표현하는 묵법이 새로 등장한다. 그러다가 당 말과 송초 혼란기에 또다시 은일처사가 증가하였는데 그중 한 명인 형호에 의해 산수화는 새로운 단계에 도입한다. 도약한다. 형호는 산수에 묻혀있는 수목을 오랫동안 관찰하고 그 본성에 대해 깊이 사생한 다음에야 필법과 묵법을 자유롭게 운용하여 산수의 겉모습이 아니라 그 참모습을 그릴 수 있다고 말한다. 이는 화가의 정신과 자연의 이치가 상통융합하는 경지에서 필묵의 기교가 자연스럽게 발휘된다는 뜻으로 종병의 산수화론을 한층 더 발전시킨 것이었다. 이후 형호의 영향을 받은 관동, 범관, 이성 같은 송나라의 산수화 대가들이 등장하면서 산수화는 중국 회화의 주류로 자리 잡는다라고 얘기했고요. 십일 번 한번 볼까요? 가에 대한 얘기. 특정 회화 장르에 지금 보시면 가나에 대한 활동지인데 공통점이라고 하면 어쨌든 가에서도 나와야 되잖아요. 특정 회화 장르, 특정 회화 장르 뭐 나왔죠 지금? 음, 특정 회화 장르 지금 뭐 뭐 뭐 뭐 필법, 묵법 이런 거 나왔잖아요. 그거의 출현과 전개 양상을 역사적으로 지금 얘기하는 게 삼 문단에 나왔기 때문에 A는 일단 가를 가지고 적절해요. 차이점, 차이점 같은 건 일단 나를 읽어봐야 되니까 넘어갈게요. <coughs> 가의 은일처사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거라고 얘기했는데 산수화를 통해 노장사상들을 널리 퍼뜨린 화가들을 말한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랬을 때 지금 보세요. 일단 은일처사라는 건 뭡니까? 음. 이를 실천하는 문인들, 산수에 묵혀 시나 그림을 즐기는 풍조, 그리고 그것은 노장사상이다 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십이 번에 근데 지금 보세요. 은일처사가 화가들만 얘기하겠습니까? 아니죠. 왜 그래요? 여기서 보시면 문인들이라고 나와요. 문인들. 그리고 나서 지금 뭡니까? 그게 이렇게 이어져서 뭐예요? 일 문단 잘 보고 계시죠? 산수화가 출현하는 뭐가 된대요? 음, 계기가 된대요. 계기가. 그 소리 뭡니까? 은일처사 자체는 문인들이에요. 문인들. 그쵸? 근데 어떤 문인들? 자연에 사는 문인들이죠. 그쵸? 근데 그러한 은일처사의 모습이 뭘 만들었다? 산수화를 출현하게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산수화의 화가들 자체가 아니에요. 답 일 번이죠. 나머지 얘기들은 살펴보시면 되는데요. 어쨌든 십이 번에 일 번인 이유 뭐라고? 은일처사 자체는 자연에 은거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지 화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거 봐주시면 되고, 십삼 번 가겠습니다. 가를 참고할 때 보기에 대해 반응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건데, 아까 형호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형호 아마 제가 주황색 형광펜 밑줄 쳐드릴 건데 마지막 문단에서 형호 얘기를 했죠. 그리고 지금 어, 거기에서 지금 설명들이 오지게 나오고 있으니까 요거에 관련된 얘기를 볼게요. 자, 형호의 산수화론을 도진론이라고 하며 그 요체는 다음과 같다. 닮음으로 형을 얻을 수 있으나 기를 잃게 된다. 참모습은 기와 운을 모두 갖춘 것이다. 그래서 형호가 무슨 얘기하는 줄 아세요? 마지막 문단 오시면 제가 형광펜 주황색으로 한번 색칠해 볼게요. 얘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겉모습이 아니라 참모습을 그릴 수 있어야 한다. 그 소리는 뭡니까? 그렇게 해야만 좋다라는 거죠. 이해되세요? 그게 뭐와 똑같아요? 지금 기와 운을 모두 갖춘 것이다 와 다를 바가 없죠. 기는 사물의 골체, 그러니까 뭐예요? 겉모습을 가리키고 운은 사물의 품격과 자태를 가리킨다. 필법으로 기를 취하고 묵법으로 운을 취해야 한다. 사는 생각을 통해 사물의 본성을 취한다는 뜻이고 경은 계절과 주위 환경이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여 사물을 묘사한다는 뜻이다. 형호는 도진론에 따라 화가들의 그림을 다음과 같이 평했다. 항용 상인은 묵이 심오한 경지에 이르렀지만 필기에 골기가 없대요. 골기가 없다는 말이 뭐겠습니까? 골체랑 똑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뭐야? 부족하다라는 거고, 오도자는 필이 빼어나나 골기가 높으나 묵이 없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요걸 얘기하는 거라서 결국에 형호가 얘기하는 건 뭐예요? 기와 운이 모두 갖춰줘야 되고 필법과 묵법을 모두 써야 돼서 사물의 안과 겉을 모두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지금 뭐예요? 형호는 산수화의 목적이 산수의 형상을 닮게 그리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얘기했죠? 형호는 닮게 그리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 외부 것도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총병의 견해에 동의하겠죠. 이 번 보세요. 형호는 육조시대의 산수화가 미숙한 수준에 머물렀다는 장원의 비평에 의의 없겠죠. 왜 그렇습니까? 어, 육조시대의 산수화는 자연만을 너무 집착해서 그리잖아요. 근데 형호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안과 겉을 모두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하니까요. 자, 그 다음에 형호는 수목의 본성에 대한 사색이 없으면 사가 부족하고 수목에 대한 오랜 관찰이 없으면 경이 부족하다라고 얘기했는데 뭐 얘도 맞는 얘기겠죠. 예, 그래서 우리는 틀린 거 집중해서 볼 거니까 본인이 나 이거 틀렸는데 이게 왜 그런지 모른다는 거 무조건적으로 얘기하셔야 돼요. 형호에 따르면, 자 보세요. 오도자는 채색을 통해 대상의 질감을 두드러, 자 봐봐. 여기 지금 형광펜 쳐줄게. 오도자는 필이 빼어나 골기가 높대. 그 소리 뭐야? 필법을 통해서 기를 취한다고 얘기했잖아. 그러면 지금 필법이 어떤 건지 가서 좀 볼까? 오도자 어디 가서 보실 거냐면 필법에 관련된 얘기를 볼 거라서 끝에서부터 두 번째 문단 보세요. 끝에서부터 두 번째 문단 보시면 묵법에 대한 얘기 나오는데 일단은 필법부터 좀 볼게요. 필법. 필선이 좀 더 정교해지고 다채로워지는 방향의 필법 나오고, 그 다음에 제가 노란색으로 형광펜 칠게요. 바위나 나무의 질감을 두드러지게 표현하는 묵법이라고 나오죠. 그러면 지금 보세요. 여기에서 대상의 질감을 두드러지게 표현하는 기법을 알지 못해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 오도자는 뭘 쓴대요? 필을 쓴대요. 필법. 그쵸? 그러면 지금 보세요. 채색을 통해 대상의 질감을 두드러지게 표현하는 기법은 묵법이에요. 묵법. 그쵸? 그러니까 묵이 없는 게 한탄스럽다니까 여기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 번의 앞쪽 맞습니다. 맞죠? 지금 십삼 번에 사 번 앞쪽 맞아요. 그러면 지금 뭐가 틀렸나 봐야 되는데 산수의 참모습을 그리지 못한 화가다라고 얘기했는데, 자, 산수의 참모습이라는 게 뭐예요? 아까 형호가 얘기한 산수의 참모습이 뭐야? 찾으셨어요? 형호가 얘기한 산수의 참모습이 뭔지 찾으셨어요? 어, 산수의 참모습은 다시 본문 앞쪽으로 오셔서 제가 파란색으로 밑줄 칠게요. 네, 지금 다시 오시면요. 맨 마지막 문단 오세요. 맨 마지막 문단 오시면 뭐라고 나오냐면 <clears throat> 여기에 지금 두 번째 줄 보셨어요? 어, 두 번째 줄 보세요. 두 번째 줄 보시면 필법과 묵법을 자유롭게 운용하여 산수의 겉모습이 아니라 그 참모습을 그릴 수 있대요. 맞죠? 그러면 지금 보세요. 여기서 무슨 얘기예요? 묵법을 알지 못해서 산수의 참모습이 그리지 못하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묵법과 필법을 모두 잘 써야 되는데 사 번의 내용은 뭐예요? 묵법을 못해서. 묵법을 못해서예요? 아니에요. 묵법과 필법을 자유롭게 구사하지 못해서. 그러니까 사 번 잘 생각해 보세요. 사 번은 묵이 없는 것이 한탄스럽다. 그 소리는 뭐예요? 필은 있는데 묵이 없다. 다시 말해서 필과 묵을 함께 해야 된다는데 사 번에서 얘기하는 건 뭐예요? 묵법을 몰라서, 그러니까 묵법이 있어야 되는데 묵법, 그러니까 뭐야? 묵법만 있으면 된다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이 몇 번이에요? 사 번인 거죠.
형호에 따르면 형용사, 항용상인은 어, 뭐 능력 출중하지만 윤곽선 그리는데 능통하지 못한 얘기 뭐 했는데 어쨌든 제가 다시 한번 얘기했지만 일, 이, 삼, 오 번은 본인들이 각자 틀린 거 있는 거 저한테 개별적으로 질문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저번에 해설을 너무 길게 했더니 지친다 하는 얘기가 있어서 일단은 최대한 왜 틀렸는지 답이 왜 그건지에 대한 얘기만 좀 빠르게 빠르게 하고 지나갈 거예요. 자, 기역과 니은도 보세요. 중국의 산수화 기역이죠. 근데 중국의 산수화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별로라고. 예, 산수화 기법이 투박하다는 얘기를 몇 문단에서 얘기했어요? 이 문단에서 얘기했었죠. 그 다음에 지금 니은은 뭡니까? 니은은 지금 풍경화인데 얘는 니은 보고 얘기해야 돼서 우리가 기역만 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나 볼게요. 기역은 오늘날까지 조, 어, 전해오는 육조시대의 작품을 통해 그 초창기의 모습을 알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아니죠. 왜 그러냐면 중국의 산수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뭐 전해지는 게 없다는 얘기가 나와요. 제가 형광펜 무슨 색깔 칠할 거냐? 보라 색깔 좀 칠할게요. 지금 보라 색깔 보시면 오늘날 전해지지 않지만 이라고 해서 이 문단의 첫 번째 줄에 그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육조시대의 작품이 전해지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뭐예요? 알 수 있다 틀렸죠? 이번에 중국 회화의 주류로 올라선 것은 필법이 정교하게 발달한 당나라 시기부터이다 라고 나왔는데 아까 필법이 정교하게 발달한 게 어디인가 보시면 삼 문단 보세요. 삼 문단 보시면 당나라 시기에는 전대 화법에서 필법의 발전이 나온다라고 얘기하죠. 근데 중국의 산수화에 대한 얘기인데 중국 회화의 주류로 올라선 게 언제냐라고 했을 때 보세요. 이 문단 가셔서 마저 보시면 이 문단 보시면 무슨 얘기 나와요? 어, 이 문단, 삼 문단 마저 연결해서 보시면 중국 산수화는 어떻대요? 성취를 이루지 못했대요. 그리고 당나라 시기에 어떻게 돼요? 필법의 발전이, 음, 어, 발전이 되죠. 그 다음에 무슨 얘기합니까? 당과 송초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산수화가 새롭게 도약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지금 당나라 시기부터가 아니라 송초부터죠. 그래서 이 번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오 번도 볼 수 있겠네요. 기역은 자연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것을 근본 목적으로 둬요? 안 그렇죠. 기역은 무슨 얘기했어요? 자연 속에서 뭐가 나와야 된다고? 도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오 번도 지워주시고요. 우리 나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읽을 거예요. 나 보시죠.
서양 회화에서 자연 풍경이 비중 있게 다루어지기 시작한 것은 십육 세기 플랑드르 지방에서이다. 그 전까지 자연 풍경은 대개 종교화나 역사화의 단순한 배경으로 그려졌고 그것은 또 실제 경치와는 매우 거리가 멀었다. 플랑드르 화가 파티니르는 성서나 신화 등에서 제재를 취한 그림에서도 이러한 제재를 부각하는 대신 바위나 나무, 강 등으로 이루어진 자연 풍경으로 화폭의 대부분을 채우고 그림의 전경, 중경, 후경을 상이한 색깔로 구분하여 평면적으로 보이기 쉬운 자연 풍경의 공간감을 부여했다. 이는 마치 자연 풍경을 회화의 주제로 보이게 만들었다. 그래서 일 문단 보시면 뭡니까? 플랑드르 지방, 플랑드르 지방에서 이제 점점 뭐가 발생하기 시작해요? 자연 풍경 자체만 가지고 그림을 그리는 현상이 발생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일 문단 보시면 뭐래요? 자연이 뭐가 됐대요? 풍경의 회화의 주체가 됐다는 겁니다. 파티니르의 영향을 받은 십칠 세기 네덜란드의 화가들은 종교나 신화의 내용 없이 자신들에게 익숙한 주위 풍경만으로 화폭을 채웠다. 점점 뭡니까? 자연만 가지고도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었다는 얘기겠죠. 이 작품들은 소박한 자연 풍경을 사실적으로 그리는 것만으로 회화적 미의 표현이 가능함을 보여주면서 풍경화라는 독립적인 회화 장르의 탄생을 알렸다. 한편 비슷한 시기에 이탈리아에서는 로랭의 고전주의적 풍경화가 등장한다 라고 했으니까 한편 보시면 뭡니까? 한편 이전에 보시면 네덜란드 화가들 역시도 풍경화라는 독립적인 회화 장르를 탄생시킨 거고 이탈리아 역시도 새로운 장르인 고전주의적 풍경화가 발생했다는 거죠. 자, 로랭은 로마 근교의 자연 풍경을 사생한 장면을 비현실적인 금빛 광선이나 은빛 대기에 녹아들도록 구성함으로써 목가적 이상형에 대한 향수를 표출한다. 성서나 신화 등에서 제재를 취한 로랭의 작품에 그려진 자연은 조화와 균형이라는 고전적인 정제미와 함께 생생한 활력을 담고 있는 이상화된 자연이다. 그래서 지금 보세요. 십칠 세기 네덜란드 화가들은 지금 뭡니까? 신화의 내용이나 종교의 내용을 담고 있지 않습니다. 그쵸? 여기 지금 보시면 종교나 신화의 내용 없이 라는 얘기가 나오죠. 근데 지금 보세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사실적으로 그리는 것이라고 해서 지금 특징이 두 가지가 나왔는데 이탈리아 로랭의 고전주의적 풍경화 같은 경우는 어떻대요? 비현실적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무슨 얘기 나와요? 성서나 신화 등에서 제재를 취했대요. 그러니까 지금 요 한 편을 통해서 대립점이 나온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겠네요. 그랬을 때 지금 니은의 풍경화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니은은 서양의 회화사에서 자연 풍경을 점점 더 미화하는 게 아니라 비현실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미화해서라는 말 틀렸고요.
그 다음에 사 번 보시면 니은은 회화가 꼭 거창한 주제를 다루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한 화가들에 의해서 그려진 게 뭡니까? 십칠 세기 화가들, 한편 이전의 화가들, 네덜란드의 화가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답 몇 번이에요? 사 번 나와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십오 번도 잠깐 볼까요? 십칠 세기 네덜란드 화가들은 정확한 세부 묘사를 도외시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래요? 아니죠. 아까 사실적으로 그렸다고 얘기했잖아요. 사실적으로 그렸다는 얘기는 뭐예요? 세부 묘사를 굉장히 잘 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답 몇 번이에요? 십오 번에 일 번 나오시면 되고 마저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세기 말엽부터 영국에는 풍경화가 큰 인기를 끌면서 풍경 전문 화가들이 등장하게 된다. 많은 화가들은 네덜란드의, 여봐요. 네덜란드의 사실적 풍경이라고 했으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네덜란드가 세부적인 묘사를 중요, 중요하지 않게 여긴 게 아니에요. 맞죠? 로랭의 이상적인 풍경화의 영향을 받아 전경에는 금빛 계통의 색조를 사용하고 후경에는 푸르스름한 색조를 사용하는 식의 천편일률적 채색법을 구사했다. 그 소리 뭡니까? 다 개나 소나 똑같이 그렸다는 얘기예요. 특징이나 특색이나 개성이 없었다는 얘기죠. 이해되세요? 하지만 컨스터블은 이런 하지만 나왔으면 얘도 차이점 나올 거라는 거 정도는 알고 계셔야겠죠. 컨스터블은 이러한 판에 박힌 채색법을 거부하고 소박한 자연 풍경을 꼼꼼하게 관찰하여 그것을 미화하기보다는 보이는 대로 재현하려고 했었다. 컨스터블과 함께 풍경 전문 화가로 이름을 날린 터너는 네덜란드 화가들이 보여주는 세부 묘사의 정확성이나 로랭이 보여준 고요한 단순성을 추구하는 대신 여기서도 한 번 더 나오죠. 네덜란드 화가들은 세부 묘사의 정확성을 굉장히 중요시 여긴 사람들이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눈에서 놓치면 금방 사라지고 없는 자연의 역동적인 순간을 강렬한 필치로 포착한 그림을 그렸다. 자연 풍경을 화가의 눈에 어, 보이는 대로 표현하려는 컨스터블과 터너의 새로운 접근은 사물의 고유색을 부정하고 사물이 햇빛에 비쳐 반사되는 순간순간의 인상을 그리려 했던 인상파 화가들의 출현을 예고한 것이다 라고 나와서 지금 보시면 십일 번에 특정 회화 장르 출현 나오죠. 뭐 나와요? 산수화. 그러니까 뭡니까? 자연 자체가 그림이 돼버린 순간들을 얘기하고 있고, 통시적이라는 게 무슨 뜻이야? 통시적이란 말 알아야지. 통시적이라는 건 뭐예요? 시간의 흐름대로 갔다라는 거니까 일단은 일 번 적절하네요. 그쵸? 가와 달리 나는 특정 화가들이 그린 작품의 특징을 얘기한다 라고 얘기했을 때 지금 보시면 뭐 로랭이나 아니면 지금 뭐요 컨스터블 같은 애들에 대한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작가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맞죠? 그러니까 이것도 적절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마지막 거 보세요. 나와 달리 가에는 비판이 있어요. 족같대요? 뭐 하나 별로래요? 아니죠. 지금 가보시면 뭡니까? 가에서 병, 그러니까 형우가 뭐 설, 뭐 주장을 막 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게 특정 회화 장르에 대한 비판적 견해예요. 나는 그런 어, 장르가 별로다? 그런 얘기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비판적 견해가 가에 없어요. 그래서 부적절 가셔서 답 이 번 나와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마무리하는 걸로 십육 번 한번 풀어볼까요? 십육 번 보세요. 다음은 학생의 독서활동 과정인데 가장 적절한 거. 이 분석적 읽기 단계에서 쓴 글인데 가나를 읽고 비교하여 종합하래요. 두 그룹 모두 자연 풍경을 그린 회화 기법의 발달을 주제로 삼아서 산수화와 풍경화가 결국 유사한 기법을 사용해요? 그런 얘기 한 적 없는 것 같은데요. 그쵸? 유사한 기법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산수화는 무엇을 담게 됐는지, 풍경화가 어떻게 발전하게 됐는지 뭐 그런 얘기들이죠. 그래서 지금 안 되고요. 이번에 두 그룹 모두 회화에 반영된 자연 풍경의 양상을 주제로 삼아 산수화는 중국의 자연환경을, 풍경화는 서양의 자연환경을 묘사하고 있음이라고 얘기했는데 뭐 얘는 뭐 나쁘지는 않은데 막 뭐 마음에 와닿지는 않죠. 음. 왜 그러냐면 지금 뭡니까? 중국의 산수화는 아까 중국의 자연환경에 대한 얘기도 했지만 무슨 얘기했어요? 자연을 자연 그대로 사실적으로 그리는 게 아니라 숨겨진 것들이 있고 그 속과 겉을, 안과 겉을 모두 잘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자연환경에 대한 얘기인가 좀 의문을 가지고 삼 번 볼 것 같아요. 두 그룹 각각 산수화 풍경화의 출현 배경, 어, 출현 배경 좋다. 그쵸? 왜요? 아까 얘기했으니까 중국과 서양에서 모두, 아, 혼란기에라고 얘기했을 때 아마 보면 아시겠지만 풍경화 같은 경우는 혼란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삼 번은 내용 팩트 체크에서 틀렸죠. 사 번 보세요. 두 글은 각각 중국과 서양의 자연에 대한 인식을 주제로 삼아 중국에서는 도가적 사유, 어, 도가적 사유 맞죠? 왜요? 아까 뭐라 그랬어요? 막 신선사상 얘기를 했잖아요. 그쵸? 도가적 사유 뭐, 뭐 좋고요. 그 다음에 서양, 아, 서양이 어떻게 기독교적 사유입니까? 서양에 대해서는 신에 대한 얘기를 전혀 하지 않았는데, 그쵸? 십오 번 보세요. 두 글은 각각 산수화 풍경화의 출현과 전개를 주제로 삼아 산수화는 아까 뭐라 했어요? 자연의 이치, 숨겨진 의미 얘기했고요. 풍경화는 뭐라고 했어요? 눈에 보이는 자연 풍경 아까 얘기했잖아요. 뭐 사실적이고 그런 얘기했기 때문에 답은 몇 번 나올까요? 오 번 나와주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그렇게 해서 십육 번에 오 번까지 마무리 지었고요. 지금 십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 지금 마무리 지었습니다. 맞죠? 다음, 어, 주제로 가시죠.